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제가 지난달 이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틱톡 플랫폼에서 받은, 어, 틱톡 월급을 인증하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자, 오늘은 제 틱톡 이번 달 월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발빠르게 틱톡으로 이동하고요. 시스템 알림으로 들어갑니다. 네, 시스템 알림에서 이번 달 월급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아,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처리 중인 것은 팔만 사천 원이고 이미 받은 금액은 백이십사만 육천 원 되시겠죠? 자, 확인 버튼 누르면요. 자, 이번 달에 발게, 받게 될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아, 팔백칠십 달러 칠십일 센트, 팔백칠십 달러 칠십일 센트, 팔백칠십 달러 칠십일 센트죠? 그리고 이게 내역이고요. 이렇게 내역이 나와 있습니다. 자, 아, 오늘은, 음, 저희 대사우티비 틱톡, 어, 월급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자, 네, 지금까지 보셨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지난달에 틱톡에서 받은 틱톡 월급 인증을 했고요. 자, 이야기는 여러분들께 뭐 유튜브를 그만두라는 말씀이 아니고 유튜브도 하시면서 또 틱톡도 한번 경험해 보시고 그러시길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